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시청자분 중에 피보나치 확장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이 계셔서 오늘 피보나치 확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기술은 주식시장에 아주 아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저번 교육 영상 꼭 시청 바라겠고요. 피보나치 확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파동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설명드릴게요. 파동은요, 이런 식으로 파동이 계속 움직여요. 아니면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 이런 식으로도 파동이 움직입니다. 그냥 크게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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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것 같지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이 파동이 조그맣게
A B C D A B C D A B C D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A B C.
이런 식으로 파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엘리엇 파동이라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상승 오 파와 하락 삼 파가 이루어진 엘리엇 파동이 있고요. 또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라는 에이비씨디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삼 파라 그러죠. 이런 식으로 파동이 진행이 됩니다. 이건 진짜 기본적으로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을 드리는 거고, 피보나치 확장을 설명하려고 하모닉 패턴 중에 A, B, C, D라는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제가 포토샵으로 방금 얼른 만들었거든요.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A, B, C, D 한 다음에 피알지가 이제 변곡점이라는 거예요. D에서 변곡이 일어나는데 D 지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거는 여기에서 파동이 A, B, C, D로 가는데 D 지점에서 변곡이 일어나서 상승 반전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찾아내는 기술을 알려드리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엑셀로 지금 만들어 드렸어요. 에이비는 씨디다 라는 기본 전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트레이딩뷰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부터 파동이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에이비씨디 패턴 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씨디 패턴 툴을 사용해서 A, B, C, D 이렇게 패턴을 찍었는데요. 에이비는 씨디다, 에이비는 씨디다 라는 걸 전제하에 이 패턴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확장을 보시면 A, B, C에 대한 값이 여기에 딱 떨어져 나오죠. 이게 일 대 일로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일 대 일로 빠진다는 거예요. 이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거울처럼 이 파동을 똑같이 복사를 해서 이렇게 갖고 오면 딱 맞아 떨어지죠. 이게 일 대 일로 파동이 나오면 여기에서 변곡이 생긴다 라는 규칙을 찾아낸 겁니다. 에이비씨디 기법이. 그런데 이 에이비씨디 파동이 나왔을 때 에이비와 씨디가 같을 때 조건이 있어요. A에서 B로 올라가서 C로 내려왔을 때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 영 점 오일 때는요, B에서 C로 내려오고 D로 확장했을 때 여기 비율이 이가 되어야 돼요. 다시 말해 A 지점에서 B 지점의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 C 지점이 영 점 오가 나와야 되고요. B 지점과 C 지점의 확장 비율이 이가 나와야 됩니다. 제가 여기 상호 비율은 여기 적어놨어요. 이거를 뭐 이미지 같은 거 캡처를 하셔가지고 조금 외우셔도 되고 그 상황에 맞을 때 이거를 보시고 체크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C 되돌림이 피보나치 A와 B의 되돌림이 영 점 삼팔이 하프 육일팔 이 지점에 따라서 C와 D의 연장이 이 비율로 나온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영 점 육일팔, 일 점 육일팔이죠. 예를 들어 A, B 영 점 육일팔, 영 점 육일팔 대충 찍어볼게요. 영 점 육일팔. 그리고 여기 D 지점에서는 일 점 육일팔, 대충 일 점 육일팔 찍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A와 B의 지점이 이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얼추 이렇게 맞는다. 그러면 에이비와 씨디가 같으니까 여기에서 변곡이 이렇게 생겨서 밑으로 하락 파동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에이비씨디 패턴은요, 이 되돌림 값이 이렇게 나왔을 때 씨디의 연장 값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외우거나 이걸 보시고 참조를 하시면 됩니다. 항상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죠. 왜냐면 이번에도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 여기 A, B, C, D다 일 대 일로 만약에 빠진다면 여기에서는 변곡이 생긴다, 이런 말인 건데 A와 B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영 점 칠팔육 비율로 되돌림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 C 지점이 영 점 칠팔육으로 되돌림 받았으니까 다음 씨디의 연장은 일 점 이칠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C와 D의 연장이 일 점 이칠이 나왔으니까 피보나치로 확장으로 여기, 여기, 여기 하면, 그래서 이번 선물이 여기에서는 반등이 나오겠다고 예상을 했는데 일 대 이로 빠졌죠. 요번에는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정석적으로는 에이비씨디 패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이번에 선물 차트에서도 육십 분봉으로 보시면 피보나치 확장이라는, 피보나치 목표가라는 걸 쓰시면 돼요. 여기 A, B, C, D가 여기 일 대 이로 빠졌죠. 이런 식으로 이게 A 지점, 여기가 B 지점, 이게 C 지점, 여기가 D 지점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파동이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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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여기 B와 C를 기준으로 여기를 대칭해서 이거와 이거가 일 대 일 비율로 나오면 여기에서 변곡이 걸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예외는 있어요. 제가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예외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서 무조건 에이비는 씨디가 아니고요. 에이비는 씨디 곱하기 일 점 이칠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고 에이비는 씨디 곱하기 일 점 육일팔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선물지수 파동은 에이비, 씨디 곱하기 두 배까지 확장이 됐어요. 저도 솔직히 말해서 두 배 확장은 많이 보지는 못했거든요. 두 배까지 확장은 거의 일 대 일 비율이 가장 많고 일 점 이칠이나 일 점 육일팔은 많이 봤는데 일 대 이 비율은 진짜 이건 하락 파동이 클 때는 이까지 나옵니다. 상승 파동이 엄청 클 때도 이까지 나올 거예요. 일봉 차트에서 과거에 상승 파동이 엄청 크게 나왔잖아요. 대충 한번 이거를 한번 찍어볼게요. 보시면 피보나치 확장으로 해서 여기 저점과 이거를 딱 해버리면 일 대 일이 딱 나왔죠. 여기까지 딱 체크를 했잖아요. 이게 뭔 말이냐, 여기서 초록색 선으로 하면 여기 A, B, B, C, C, D가 이렇게 일 대 일 피보나치 확장으로 나온 거다. 이거를 기준으로, 이 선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여기 과거 차트에서 코로나 지점으로 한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과거로 딱 갔어. 그러면 이 지점이 A, B, C로 해서 D 지점을 찾아보는 거지. 피보나치로 A, B, C 이렇게 했을 때 이때도 딱 일 대 이로 빠졌어요. 하락 파동이 엄청 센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 파동이 일 대 이로 빠질 때는 이 코로나 때 요때 일 대 이로 빠졌는데 요, 지금도 일 대 이로 빠졌습니다. 아무튼 정리해서 파동이 A, B, C, D 파동이 있는데 A, B와 C, D 파동이 같을 때 그 다음에 D 지점에서 변곡이 생긴다. 그런데 이게 같으려면 이 상호 비율이 맞아야 된다. A와 B에 대한 되돌림 C 지점이 하프가 나오거나 육일팔이 나오거나 했을 때 하프가 나오면 여기 D 지점이 B와 C에 대한 연장이 두 배가 나와야 되는 거고 A와 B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 육일팔 비율로 되돌렸으면 이 D 지점은 B와 C에 대한 연장이 일 점 육일팔까지 떨어져야 된다. 그래서 A, B가 맞으면 이게 변곡이 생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있다. 예외는 여기에 써드리겠습니다. 여기 제가 설명드린 이겁니다.
에이비와 씨디는 같은데 씨디가 일 점 이칠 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씨디가 일 점 육일팔이 나올 수도 있고 씨디가 두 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일 많이 나온 거는 이 일 대일 비율이 제일 많이 나와요. 에이비는 씨디다 일 대일로 빠지는 비율이 가장 많이 나오는데 예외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두 배짜리는 나올 확률이 좀 힘들다. 파동이 엄청 세야 된다. 그 파동은 여기에서 보면 피보나치 확장 툴을 쓰면 여기 이 파동과 이 파동과 이 파동이 여기가 일 대 이로 빠진 데고요. 또 이 파동과 이 파동과 이 파동이 일 대 이로 빠진 데입니다. 여기가 또 여기 파동과 이거 파동과 이거 파동을 해보면 일 대 일로 빠졌네요. 여기는 여기까지 딱딱 올라간 거잖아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A, B, C, D 파동 이렇게 된 거죠. 크게 봤을 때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이거 여기 고점과 A, B, C, D까지 여기도 일 대 일로 빠졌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A, B, C, D 파동으로 응용을 해가지고 A, B, C까지 파동이 나오면 D 파동을 얼추 예상을 할 수가 있다. 그 공식이 여기 있다. A, B는 씨디다. 일 대 일이 정석 파동이긴 하지만 정석 파동 에이비는 씨디다. 이게 정속 파동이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예외가 있다. 오늘은 피보나치 되돌림의 응용 버전으로 일 대일로 빠지는 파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에이비씨디 패턴을 설명드렸어요. 에이비씨디 패턴은 조금 이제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바로 이해가 안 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피보나치를 파동에마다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어디까지 왔는지 체크를 하시고, 그러면 다음 D 파동은 어디까지 연장이 돼서 생성이 될지 계속 피보나치를 파동의 길이만큼 항상 사용을 하시다 보면 몸에 체득이 되실 겁니다. 오늘 내용이 좀 어려워도 이거는 심화 과정을 제가 설명드린 거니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반복해서 본 다음 이 차트에 항상 써먹어 봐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는 쉽게 사용할 수 있으시니까 꾸준한 반복 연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에이비씨디 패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